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도 제 식탁 위에 음식이 있었습니다. 당연하게 여긴 이 밥 한 끼가 사실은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이 땅 어딘가에는 오늘 굶주린 이들이 있습니다. 저는 배부르게 먹었지만 누군가는 한 끼를 걱정합니다. 제가 받은 것이 특권이 아닌 청지기의 책임임을 깨닫게 하소서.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. 주님, 육신의 양식뿐 아니라 영혼의 양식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주님의 말씀으로 배부르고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소서. 받은 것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